이게 언론이 좀 자기 역할을 좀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이게 보통 누군가는 혐오다라고 규정을 짓고 무엇에 대해서 상당히 좌파들은 자기들의 프레임에 맞는 용어 전술을 쓰거든요. 옛날엔 나치도요. 나치가 집권하고 나서 당시 바이마르 공화국의 헌법들을 무력화할 때도 그걸 뭐 헌법 무력화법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독재 강화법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았어요. 긴급조치법, 애국자법 뭐 이런 식으로 용어를 바꿔가지고 썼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혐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국민들의 비판할 권리에 대해서 혐오라는 프레임을 씌워버려가지고 사람들이 함부로 입을 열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 뭐 너무 유명한 책이죠. 거기에 보면 이제 사랑부라고 나와요. 사랑부. 사랑부가 뭐냐면 국민들을 고문하고 괴롭혀서 국민이 정부를 비판 못하게 하는 부서가 사랑부예요.
음.
그리고 전쟁을 준비하는 부서가 있습니다. 무기를 만들고 침략을 준비한 부서가 있는데 그 부서 이름이 평화부예요. 자, 이런 식으로 조지 오웰의, 오웰의 소설에나 있을 법한 일이 지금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 현실화되고 있다. 실제 나타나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전 세계가 대한민국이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참 이런 상황이 된 게 정말 개탄스럽다.